Lastly, we are well aware that from today we may not be able to use our current name, newjeans. However, that doesn't mean that we are giving up on the name at all, and we will continue to fight for newjeans. Regardless of our name, just remember that newjeans never dies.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진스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9월에 했던 유튜브 라이브와 2주 전에 어도어에 전달한 시정 요구 내용 증명은 저희 5명 다 결정하고 진행한 내용이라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우선 이런 긴급 기자회견을 갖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보낸 시정 요구에 대한 시정 기한이 오늘 12시 되면 바로 끝나요. 그런데 오늘 업무 시간이 다 끝났는데도 하이브와 현재 어도어는 개선 여지나 저의 요구를 들어줄 의지 전혀 보이지 않아요. 저희가 어도어를 떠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뉴진스는 어도어 소속 아티스트이고 어도어는 뉴진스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고 회사로서 가장 기본적인 의무인데 어도어는 뉴진스를 보호할 의지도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계속 남기에는 시간 아까운 것과 정신적인 고통도 계속 될 것이에요. 무엇보다 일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저희 5명은 어도어에 남아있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뉴진스와 어도어 간의 전속 계약은 29일 자정부터 해지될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현재 하이브와 어도어는 마치 말장난을 하듯이 하이브와 어도어를 구분해서 하이브가 잘못한 것이지 어도어가 잘못한 것이 아니므로 전속계약 위반 사유가 될 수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다시피 하이브와 어도어는 이미 한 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함께 일해온 어도어와는 이미 많이 달라져 있고 기존에 계시던 이사님들조차도 갑작스럽게 모두 해임되셨어요. 이런 신뢰관계가 다 깨져버린 어도어에서 전속계약을 유지해야 한다는 주장은 정말 저희로서 정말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속계약 위반 사항에 대해서 시정 요구를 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에 대한 시정 기간이 자정이 되면 끝이 나는데요.
저희가 라이브를 통해서도 이번 내용 증명을 통해서도 저희는 저희 의견을 수차례 전달드렸는데 이런 무성의한 태도가 너무 지치고 4시간도 채 남지 않았는데 어떠한 시정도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5명은 29일 자정이 되는 즉시 전속계약을 해지할 것입니다.
전속 계약이 이제 해지되면 우리 5명은 더 이상 어도어의 소속 아티스트가 아니게 될 겁니다. 어도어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저희가 진정으로 원하는 활동을 해 나가려고 해요. 다만 지금까지 이제 약속되어 있고 계약 이미 되어 있는 그런 스케줄들은 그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약금에 대한 기사를 여러 개 봤는데요. 저희는 전속 계약을 위반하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 그런데 저희가 위약금을 내야 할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가 계약을 위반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까지 일어났고, 당연히 책임은 지금의 어도어와 하이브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자정이 넘어가면 저희 5명은 저희 의지와 상관없이 당분간은 뉴진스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5명이 뉴진스라는 본질은 절대 달라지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는 뉴진스라는 이름을 포기할 마음도 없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단순히 그냥 이름 또는 상표권 문제로밖에 다가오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희에게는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저희 5명이 맨 처음 만난 그 날부터 지금까지 저희가 이뤄온 모든 일들에 대한 의미가 담겨있는 이름이기 때문에 뉴진스라는 이름에 대한 권리를 온전하게 확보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Lastly, we are well aware that from today we may not be able to use our current name, newjeans. However, that doesn't mean that we are giving up on the name at all, and we will continue to fight for newjeans. Regardless of our name, just remember that newjeans never dies.
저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용기 있는 사람이 세상을 바꾸고 본인의 삶을 더 주체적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제 옆을 지켜주는 버니즈, 저희 팬분들이 있었고 우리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또 저희 민희진 대표님을 보고 정말 많은 용기를 얻었어요.
그간 일하면서 봐온 대표님은 항상 가장 바쁘게 일하셨고 그만큼 좋은 분들이 늘 옆에 계셨어요. 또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선례를 만들고 싶다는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이 정말 저에게 크게 와닿았고 큰 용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저희 5명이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됐고 떳떳하게 앞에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저희의 행보를 앞으로 지지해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학교든 직장이든 서로 괴롭힘 없이 정말 서로를 존중하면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모두에게 만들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하셨을 때 향후 민희진 대표님이랑도 활동을 함께 이어가고 싶다고 언급을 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민 대표님이랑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방시혁 의장에게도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민희진 대표님과 앞으로도 좋은 활동 하고 싶고요. 그분께 따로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희진님과 따로 얘기를 나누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얘기를 나누진 않았지만 아마 대표님도 저희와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질문이라기보다 조금 확인을 좀 받고 싶어서 그 직접 말씀하신 걸 듣고 싶어서 그러는데 이제 100% 본인들이 이제 피해자고 어도어와 하이브가 가해자라는 입장이시라는 거죠. 그 하이브와 어도어 잘못 때문에 지금 이 계약이 지금 이렇게 해지가 되는 결과에 이르게 됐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소송을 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뭐 민희진 대표를 제외하고 계약이라는 게 어찌됐든 그 쌍방에 이렇게 같이 내용 증명을 보내서 요구 조건이 들지 않았다고 해서 소송을 걸지 않고 그대로 해지를 하겠다고 하는 건 일방적으로 좀 계약을 파기하겠다라고 들릴 수가 있거든요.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하이브와 어도어가 계약을 위반하였기 때문에 계약을 해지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뭐,
혹시 계약서상에 그렇게 2주 전에 notice 했는데 안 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라는 게 원래 계약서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가요?
어,
왜냐면 계약서 안에 없는 내용을 일방적으로, 왜냐면 기자들도 모르지 않는데, 근데 그 절차 없이 그냥 해지하게 됩니다라고 하니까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서 그래요.
아, 네,
혹시 법률 검토를 다 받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네, 저 자세한 상황은 저희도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법률 검토 부분은 좀 자세하게 상황을 체크하고 말씀 주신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 주신 내용 전속계약 계약 기간, 효력 정지 소송에 대한 거는 추후 아직 지금 저희 멤버분들의 입장을 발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디테일한 상황에 대해서는 빠르게 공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날도 춥고 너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저희 얘기 들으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